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마가 온다더니 굉장히 날도 덥네요.
그러니까요.
어디 가십니까?
방배동에 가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방배동에 또 제가 건물 하나 짓고 있었던 거 저번 달에 준공이 됐었죠. 한창 통임대랑 매각을 내놨었는데 그게 드디어 팔렸습니다.
그 한 달 사이에?
네.
그 지난번에 준공 나고 얼마 안 됐을 때 건물 소개 영상 찍으시고,
맞아요. 건물 소개 영상도 제가 찍었고, 제가 또 이제 수강생분들 모아놓고 시공사 대표님 모셔서 또 시공 특강도 했었어요. 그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었는데 사용 승인 나고 다행히도 임대 맞추기 전에 실제로 쓰실 분한테 바로 매각이 돼가지고 계약이 됐고, 다음 달에 이제 잔금을 치게 됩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도 4억을 실사용 목적으로 사시는 분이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국토부 실거래가 이런 거 보시면 예전만큼 뭐 이렇게 가격도 엄청 오르는 시기도 아니고 거래량도 많이 줄긴 했었죠. 그래서 주의해서 볼 거는 거래량이 줄었지만 거래가 되긴 된다. 그래서 사실 제가 이번에 느낀 거는 가격만 맞으면 일단 거래는 되는 것 같습니다.
가격만 맞다는 말은 조금 싸게 파셨다는 뜻인가요? 시장에 맞춰서?
맞습니다. 예상했던 수익보다는 좀 많이 덜 보긴 하는데 그냥 시장에 맞춰서 빨리 매각을 하자 때문에 좀 싸게 던져서 매각을 바로 했습니다.
그럼 대략적으로 equity 대비 수익률이 대략 어느 정도인지.
equity 대비 수익률이 한 50% 정도 돼요.
근데 사실 사업 기간이 1년 정도였잖아요.
그렇죠. 연수익률이 50%죠. 수익률이 50%라는 거는 내 돈이 1억 들어갔을 때 수익이 5천만 원이 났다. 세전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대표님이 신축 부지를 사실 때는 시장이 비교적 좋았을 때고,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 시기에 바로 매각을 하셨는데도
그렇죠. 그래도 수익이 나긴 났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땅을 살 때 보수적으로 잡은 것도 있었죠. 시장이 좀 어려워져도 손해는 안 볼 정도로 좀 여유 있게 보수적으로 잡았기 때문에 실제로 좀 시장이 땅 살 때보다는 어려워졌잖아요. 예상 수익보단 줄었지만 당연히 손해는 안 받고 조금이나마 차익을 본 게 괜찮다고 봅니다.
사실 저희가 임장을 다니면서 수많은 건물들의 그 수익 사례를 살펴보잖아요.
그렇죠.
그때도 보면은 지어서 바로 매각하는 경우에는 막 20%, 30%밖에 수익률이 안 나오거나 그런 건물도 많았는데, 사실 시장 흐름까지 따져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그게 특히 더 잘한 거는 시기를 되게 빨리 한 것 같아요. 임장 컨텐츠 보시면 뭐 equity 대비 뭐 200%, 300% 났다라고 하는데 그게 막 5년, 6년 걸려서 그렇게 된 사례들도 많거든요.
그렇죠.
equity 1억을 넣었는데 아, 내가 3억을 벌었어. 그러면은 300%잖아요. 만약에 그게 6년 걸렸다 그러면은 연수익률로 1년에 얼마 버느냐고 하면은 그것도 50%거든요. 나중에 사실 계속 묵혀놓으면은 수익률은 더 좋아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짧은 기간 내에는 나쁘지 않다.
어쨌든 작년 8월에 매수잔금 치고 올해 8월에 매도잔금 받고, 그 혹시 뭐 임대는 그동안 컨택이 아예 없었나요?
정확히 1년입니다. 통임대 위주로만 놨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임대가는 좀 욕심을 냈어요. 월세가 곧 건물의 가치이기 때문에 임대를 좀 높였거든요. 좀 욕심을 내다 보니까 임대는 잘 안 나갔는데 건물을 매수한 분이 이제 실제 사용 목적으로 이제 사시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수익률은 상관없죠. 그냥 입지랑 가격을 보기 때문에 그래도 좀 잘 된 것 같아요.
이 프로젝트가 대표님한테는 첫 번째 강남 근생 프로젝트였는데 성공적인 경험으로 남기셨나요?
보는 분은 야, 뭐 그것도 세금 떼면 뭐 얼마 남냐, 뭐 그죠? 그래서 사실 지금 이제 세무사랑 얘기해 보니까 진짜 뭐 세금 떼고 하면은 사실 뭐 크게 남는 건 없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세금 떼도 직장인 연봉보다는 그래도 많이 벌었거든요. 매년 이렇게 해서 뭐 벌어들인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저는 손해를 보지 않는 선에서 강남에 근생을 지어서 팔아봤다는 이제 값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 경험치도 무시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경험이라는 건 내 실력으로 남는 거고 그거는 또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뭐 괜찮죠.
저는 인상적인 게 원룸 건물을 훨씬 더 먼저 지으시고 많이 지으셨는데 엑싯은 근생을 더 빨리 했다. 역시 좋은 데에 근생을 짓는 게 답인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좀 약간 말에 뼈가 있네.
아니, 뼈는 없어요.
<laughs> 제가 처음에 원룸 상가주택 이런 걸 지었잖아요. 그거는 사실 매각을 안 한 것도 있어요. 지금은 이제 슬슬 좀 이제 팔아야 될 때가 온 거긴 한데 당연히 상가 건물이 좀 매각이 더 수월하긴 합니다. 규모가 있다 하더라도. 왜냐면 대출도 좀 용이하고 아무래도 요즘 주택 규제나 그런 대출 규제나 이런 게 뭐 정권이 바뀌어도 아직 100% 다 해소된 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람들이 좀 근생을 좀 선호하는 건 있죠.
맞아요.
건물 보러 한번 가시죠.
봐도 봐도 잘 지으신 것 같아요. 예뻐요.
아, 잠겨있네.
잠겨 있는데요?
아, 잠겨있네. <laughs> 아, 키는 부동산에서 갖고 있고 지금 이제 매도 계약이 됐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관리를 좀 해야 돼서 이렇게 하고 있고, 사실 이제 제가 건물을 상가주택 이런 거는 임대까지 해서 운영까지 하고 있잖아요. 네. 하고 있는데 이거는 임대랑 운영은 또 안 해봤죠. 바로 준공하자 매각했기 때문에 썸 타다 헤어진 느낌?
아니, 잘 했다고 아까 차에서 말씀하셨는데 표정을 보니까 좀 아쉬움이 그래도 있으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뭐 이게 공투기는 하지만 어쨌든 제 지분이 들어갔고 이 모든 과정에서 또 제가 다 관여를 했잖아요. 정든 거죠. 땅이라는 게 여러분들 등기를 치고 만약에 내 돈이 들어가면 또 그 땅에 애정이 갑니다. 건물 짓고 고민하고 안 좋은 일도 있고, 그죠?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아무래도 미운 정 고운 정 다 쌓이는 거죠.
기억에 남는 히스토리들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공투죠. 첫 공투입니다. 지금도 제가 또 다른 데 공투를 하고 있고 지금 또 논현동에도 공투를 하고 있는데, 공동투자 사업적으로만 보면 효율적인 건 맞습니다. 소액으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레버리지를 더 쓸 수 있는 건 맞는데 아무래도 100% 내가 하는 것보다 조금 더 갈등의 여지가 있죠. 아무래도 이제 논의해야 되는 사람도 많아지고 하니까 뭐 지금 지나고 나니까 사실 다 추억이고 그것도 재밌었고 그렇긴 한데 그 당시에는 힘든 포인트도 있었죠. 만약에 내가 혼자 하면은 그 이면에 또 어려움이 있어요.
보통 그때는 돈이라든지 문제 해결을 오롯이 혼자 해야 된다든지.
맞아요. 주변에서 조언은 해주지만 어쨌든 나 혼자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이래저래 뭐 다 장단점은 있는 것 같고, 이거는 그냥 건축 프로젝트만 보면은 그래도 속은 많이 안 썩였어요.
뭐 건축사님, 시공사님 전부 잘해주셨다.
그렇죠. 이관영 건축사님도 너무 잘해주셨고, 시공사도 처음 같이 일을 해봤는데 공사비 증액도 없었어요. 그 다음에 처음 계약한 준공 기간도 조금 오버되긴 했지만 거의 맞췄고, 겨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작년 말이면은 화물연대 파업이랑 막 레미콘 파업도 있었을 텐데.
그것도 있었고, 뭐 겨울에 또 한파가 왔었죠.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잘 해주셨고, 그 다음에 임대도 뭐 나가니 많이 막 마음고생을 했는데 다행히 결과적으로는 비록 좀 싸게 던졌지만 그래도 매각까지 잘 돼서, 그래도 고생고생한 경험이 있어야 나중에 배우는 것도 많긴 하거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좀 수월하게 한 것도 없지 않아 있죠.
어쨌든 이걸 초석으로 해서 더 큰 강남 근생을 저희가 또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걸 또 경험해보면 알겠네요.
그렇죠.
네.
뭐 여러분들 수익이 궁금하실 텐데 equity가 지금 이게 한 12억 정도 들어갔어요. 12억, 13억. 거기에서 수익률이 한 50% 정도 났고, 뭐 세금 떼고 하면은 사실 여러분들 말대로 차 떼고 포 떼면 뭐 남는 게 있냐, 크게 막 재밌진 않지만 그래도 경험도 가져갔고, 그 다음에 단기간 1년 내에 했기 때문에 1년 연봉이라고 생각하면 사실 또 적지 않죠. 세후라 하더라도. 그 다음에 이제 뭐 공투를 했던 경험도 제가 가져갔어요. 다수가 한 건 아니고 둘이 했는데, 그래도 아 이제 공투를 할 때는 요런 거 요런 거는 좀 더 나중에 더 신경 써야겠다, 요런 것도 배웠고, 어쨌든 강남권의 근생은 처음인데 자신감은 붙은 것 같아요.
저는 딱 느낀 게 시장이 좀 안 좋은 시기였지만 안 한 것보다 일단 했으니까 수익이 났다.
그렇죠.
했으니까 잘하려고 노력을 하셨고 해왔던 경험이 있어서 쉽게 하셨고 결론적으로는 이게 다 선순환이지 않나.
그렇죠. 이거 담장도 저희가 새로 쌓은 거예요.
네.
처음에는 사실 민원이 있었어요. 저희가 막 각서도 써줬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잘 됐고 담장도 예쁘게 잘 쌓아서 잘 마무리가 돼서 기분 좋네요. 요거 사신 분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여기서 어떤 사업을 하시든 간에 잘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돈을 벌려고 상업적으로 이제 건물을 짓긴 했지만 그렇다고 막 짓지는 않았죠. 그래서 나름 신경 써서 지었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쁘기도 해요, 건물이. 이제 그래서 매수를 하셨겠지만 여기 오시는 분들 임차인이든 뭐 집주인이든 잘 풀리길 바라고, 그래도 한번 내가 등기를 치고 내가 지었던 건물은 매각을 했었어도 지나가다 보면 들릴 것 같아요. 나중에 10년 뒤, 20년 뒤에는 또 이게 뭐 리모델링도 되어 있을 수도 있고, 그죠? 그때 되면 또 감회도 새로울 것 같고, 건물 짓기 전에는 내가 운전수였는데 이제는 조수석에 앉아서 이제 건물이 자기 역할을 하는지 이제 가끔 와서 지켜봐야죠. 시행이랑 뭐 교육업 제가 계속 하고 있으니까 뭐 이런 거 꾸준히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큰 건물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Say goodbye.
<laughs>
뽑아버려요, 뽑아.
매각하고 나서 정말 감사하기도 하면서도 좀 아쉬움도 남기도 하고 하는데, 대표님이 항상 배려도 많이 해주시고 또 많이 도와주셔서 마무리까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엄청 늘었죠. 나름 30대 때 이런 부동산 개발이라는 경험을 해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소액으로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거는 엄청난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 경험이 나중에 자신의 진짜 다 자산이 되고 그 경험을 기반으로 또 계속 해나갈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저는 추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강남 근생 지어서 판 거 축하드립니다.
대표님도 축하드려요.
네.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네.